Escaping closure를 이용해서 다운로드 데이터를 해보는 걸 좀 비슷한 뉘앙스로 만들어 볼게요. swiftui 새로운 view를 만들어 줄게요. escaping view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escaping view에 대한 view model을 만들어 줄게요. Observable 하고 escaping view에서 state object로 var 브이엠은 escaping view model이다 어, 선언을 해줬습니다. 이 view model에서는 published 되는 텍스트가 있을 거예요. String 타입이고 어, hello world 해볼까요? 그 다음에 어떤 function이 있는데 get data 라는 function을 만들어 주고 그리고 다운로드 데이터를 여기 get data에서 호출을 해줄게요. 그리고 view에다가 브이엠 닷 텍스트를 넣어주고 폰트는 large title로, font weight는 bold로, 그리고 on tap gesture일 때 저 get data가 호출이 되게 하는 거죠. 우선 다운로드 데이터 여기서 string이 반환되게 해주고 return 어, 다운로드 데이터 라고 한 다음에 이걸 텍스트에다가 넣어줄게요. 그러면 이거를 터치했을 때 이 get data가 호출이 되게 되고 get data 안에서 다운로드 데이터가 실행이 되겠죠. 근데 실제로 다운로드 할 때 뭔가 바로 되진 않잖아요. 데이터 투 dispatch queue 원래는 이렇게 하진 않지만 어떤 delay를 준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리고 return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작성했을 때 에러가 뜨게 되죠. 원래 string이 바로 반환이 돼야 되는데 바로 반환되지 않고 어느 정도 delay 뒤에 지금 나오니까 그렇게 할 수 없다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 String을 반환하지 않고 어떤 completion handler라는 closure를 작성을 해볼게요. String void를 반환하고 그리고 completion handler에다가 어, new data라고 작성을 할게요. 그리고 다운로드 데이터 이를 호출해 보면 이렇게 작성이 된 걸 볼 수 있죠. 여기서 엔터를 하면 여기 new data가 이 데이터로 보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returned data라고 이름을 바꿔줄게요. 그래서 텍스트에다가 returned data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럼 터치하면 이 closure가 실행이 되겠죠. new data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원래 저희가 하려고 했던 게 여기다가 dispatch 어떤 delay를 줘서 그 delay 후에 뭔가 도착을 하게끔 해주는 거잖아요. 데이터를 다운로드해서 가지고 오는데 그게 바로 즉시 일어나지는 않고 어, 어느 정도 시간 후에 일어난다는 걸 보여주려고 이렇게 작성을 해줬는데 지금 보면 escaping closure가 escaping 하지 않는 이 completion handler를 캡처하고 있다라고 뜨는데 밖에서도 살아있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키워드가 필요한데 escaping 이라는 키워드를 붙여주게 되면 closure가 밖에서도 살아있게 됩니다. 지금 다운로드 데이터 이에 returned 된 데이터가 여기 꽂히게 되고, 근데 이거를 escaping closure를 사용을 하려면 셀프를 붙여줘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강한 참조가 발생하게 되니까 weak self를 붙여줘야 되고 이 self는 optional chaining을 해줘야겠죠. onTap 제스처일 때 get data가 호출이 되는데 get data 안에서는 다운로드 데이터 이를 호출하게 되고 다운로드 데이터 이를 실행하게 되고 다운로드 데이터 이는 completion handler로 escaping 되는 closure를 실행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new data가 여기 returned data가 되게 되고 이 초 후에 이게 실행이 되겠죠. 그래서 이 returned data는 new data 텍스트가 바뀌게 될 거죠. 한번 터치 해볼게요. new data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보면 데이터, string 타입의 데이터를 바로 꽂아줬는데 어, 어떤 download result 타입의 struct를 한번 선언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 안에 데이터가 있게 되고 어, result 이번에는 이걸 복사해서 다운로드 데이터 쓰리라고 이름을 붙여주고 다운로드 금방 작성한 struct를 받아서 void를 반환해주는 closure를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let result는 download result고 데이터에는 어, new data from download result 라고 이름을 붙여줄게요. 그리고 completion handler에다가는 지금 얘가 와야 되니까 이 result를 넣어주면 되겠죠? 다운로드 데이터 쓰리를 한번 불러오면 download result 타입을 받아서 void를 반환하는 completion handler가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returned result라고 할게요. 마찬가지로 weak self를 붙여주고 self 점 text는 returned result data다 라고 작성을 해주는 거죠. 아, 이것도 한번 해보면 new data from download result가 도착한 걸 알 수 있어요. 여기서 한 번 더 갈 수 있는데 type alias를 작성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download completion 이라는 이름을 붙여줄게요. 그게 어떤 거냐? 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복사해서 다운로드 데이터 사라는 이름을 붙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type alias로 깔끔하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다운로드 데이터 사는 completion handler라는 이름의 closure인데 escaping closure이고 이 escaping closure는 이런 친구이다가 되는 <laughs> 겁니다. 다운로드 데이터 사를 불러와 보면 download completion이라는 친구가 여기 들어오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이런 느낌 어디서 많이 봤지 않나요? 코드 작성하다 보면 종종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다운로드 해주는 로직이 있고, 이 다운로드 하는 후에 결과값이 즉시 도착하지는 않지만 escaping closure로 처리를 해서 텍스트에다가 꽂아주는 느낌을 한번 맛봤습니다.